네, 안녕하세요. 이음티비입니다. 아, 아, 확진 환자가, 네, 코로나 많이 나와가지고 전국적으로, 네, 지금 거의 비상 아닌 비상에 걸린 것 같습니다. 그, 집안에 바퀴벌레가 한 마리 있으면은, 네, 오십 마리, 백 마리 있다 제가 얘기했죠. 그 한두 명이 나오기 시작하면 사실 그 어디서 전파됐나도 모르고 그러기 때문에 그 주위에, 아, 그보다 훨씬 많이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그 한 명이 열네 명을 그 전염을 시킨다고 하니까 또 열네 명이 또 그런 식으로 번지기 시작하면은 그 전파력이라는 게 상당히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마스크를 꼭 하고 다니시고 사람 많은 데는 네, 될 수 있으면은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갈수록 하루가 멀다 하고 네, 엄청나게 급증하고 있죠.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물론 거기에 대한 영향이 상당히 클 것 같습니다. 지금 야간 시장이 그 야간 그 선물 시장이 지금 많이 빠지고 있어요. 우리나라. 그 해외 증시는 지금 미 선물은 조금밖에 안 빠지는데 야간 선물이 지금 지수를 얘기하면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. 이 점 팔오 퍼센트 빠지고 있는데 그걸 지수로 환산하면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예요. 그 정도 지금 내리고 있는데, 아, 내일 또 금요일이고 하니까, 아, 오늘 만약에 미국 주식이 내리기라도 한다면은, 음, 조금 상황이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런 장에서도 네, 세진 티에스, 세진 티에스는 오늘 빨간불이 들어왔어요. 네, 좀 빠지면 올라오고 빠지면 올라오고 그러죠. 그 바닥 징후를 계속 보이고는 있는데 외국인들이 계속 사고 있습니다. 외국인들. 오늘도 외국인들이 대량 매집을 했는데 개인이 파는 걸 전부 다 외국인이 샀어요. 계속 외국인은 사고 있고 개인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그 특이 종목이 그 에이치엘비인데, 네, 에이치엘비가 어제 네, 호재가 떴어요. 호재가. 그래가지고 아침에 좀 힘을 받아서 네, 상승을 하고 시작했거든요. 그러니까 어제가 네, 정확하게 십만 원에, 어제 십만 원에 종가 십만 원에 끝났는데 오늘 한 오 퍼센트 정도 오르고 시작했어요. 십만 오천사백 원에 시작해가지고 그 십만 오천 원, 육천 원 거기서 팔자와 사자가 네, 공방을 좀 한동안 이뤘죠. 한 십 분 정도. 그러다가 이제 쫙 빠져버렸는데 어제보다 이천칠백 원 내린, 이, 네, 이 점 칠공 퍼센트 내린, 퍼센트 내린 가격으로 끝났어요. 구만 칠천삼백 원으로. 그러니까 고가에 비하면 거의, 네, 거의 한 십 퍼센트 가까이, 한 구 퍼센트.
팔, 구 퍼센트 하락을 하고 끝났는데, 아, 그 에이치엘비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호재가 떠가지고 문의가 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해가지고 무조건 아침에 팔으라고 했습니다. 아침에. 네, 바로 팔아가지고 십만 오천 원에 팔았는데, 만약에 안 팔았으면은 네, 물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아, 아, 이삼백원 건진 겁니다. 어, 호재가 뜨면은 잠깐 올라간다겠죠. 네, 그렇지만 많이 올라가진 않아요. 아주 기가 막힌 호재가 아니고는 뭐 암 치료제 먹으면 낫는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기똥찬 거, 그런 거 아니고서는 그렇게 급등을 많이 하질 않습니다. 네. 미리 반영이 된 거고 현재, 현재가가 상당히 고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호재가 뜨면 십 퍼센트 올라가지만 악재가 뜨면은 반대로 네, 그의 몇 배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된다겠죠. 아, 에이치엘비뿐만이 아니라 오늘은 그 제약주가 전반적으로 다 내렸습니다. 음, 많이 내렸는데 그 코로나 관련주, 네, 코로나 관련주는 어, 상당히 많이 올라갔다가 막판에는 상한가 친 것도 있고, 네, 상한가 친 게 한 개 있네요. 나머지는 그 많이 빠진 것도 있고, 막 십 퍼센트 이상 빠진 것도 있고, 좀 많이 올라오고 끝난 것도 있고, 이게 엄청나게 등락이 엇갈립니다. 이렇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. 쉽지가. 저도 오늘 두 개를 매수를 했는데 하나는 까먹고 끝났어요. 하나는 그 종목을 잘못 잡은 거죠. 하나는 칠십만 원 먹고 팔았는데 이게 보기보다는 쉽지가 않습니다. 네. 많이 올라가는 종목 잡으면은 그 구독자 중에 한 분은 종목을 두 개를 잘 잡아가지고 수익이 났다고 네, 댓글을 달았는데, 그렇게 운 좋게 네, 수익이 나면은 네, 바로 매도를 해야 됩니다. 매도를 안 하면 또 바로 급락을 하거든요. 급락하는데 돈 때 시간이 몇 분 안 걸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단타를 하더라도 네, 조심스럽게 뭐 분할 매수, 네, 분할 매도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. 이제 바이러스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게 되고 또 격리되는 사람도 많고 또 이제 폐쇄되는 공간도 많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주식시장도 어떻게 흘러갈지를 몰라요. 그 상당히 불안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음, 그 현금 보유한 거는 네, 그 빠질 때마다 조금씩 매수만, 매수만 하라겠죠. 여러 종목을 사면 안 됩니다. 한 종목 가지고 오늘 같은 경우 예를 들어 세진티에스를 빠질 때 네, 이천팔백 원대에 샀으면은 구백 원에 끝났으니까 네, 또 팔으면 또 수익이잖아요. 이런 식으로 밑에서 잡았는데 수익이 났으면 또 매도를 하고, 또 밑에서 잡았는데 수익이 났으면 매도를 하고, 이런 식으로 대응하는 게 좋습니다. 한동안은. 지금 계속 삼 일, 사 일 동안 계속 그런 식이거든요. 팔백 원대 찍으면 구백 원 가고, 팔백 원대 찍으면 구백 원 가고, 지금 사 일째가 아니라 오 일째 그러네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저가에 잡으면 네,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, 네, 그런 걸 들어가야 됩니다. 계속 빠지는 걸 들어가면 안 돼요. 그 신풍제약도 보면 오늘 고-, 고가에 시작해가지고 팔천백 원, 구천삼백 원에 시작해서 팔천백 원대에 끝났죠. 이런 식으로 그 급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아침에 오전에 들어가신 분들은 네, 손실폭이 상당히 큽니다. 이렇기 때문에 중간에 들어가서 단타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생각같이. 네, 이런 랩, 랩지노믹스 같은 이런 종목은 시가에 고-, 높게 시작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상한가를 쳤잖아요. 네, 그러니까 이게 복골복입니다. 그 급등주는 급락할 수도 있고, 네, 급등할 수도 있고. 케이엠제약만 봐도 사천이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네, 삼천육백 원에 끝났잖아요. 삼천육백 원에. 네, 오늘 종가에 또 조금 몇천 주 사긴 샀는데, 어제도 종가에 사가지고 네, 올라갔을 때 조금 먹고 팔았는데, 음, 내일도 또 오늘 사망자가 나와가지고 또 사망자가 나왔잖아요, 한 명. 그래가지고 또 올라가면은 네, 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한 삼천 주 잡았는데, 그런 식으로 오늘도 뭐 한 고가에 팔았으면은 네, 이 종목에서만 백오십만 원 이상 먹을 수 있었는데 중간에 또 팔아가지고 네, 칠십만 원, 칠십만 원 먹었거든요. 그 고가에 최고가가 얼마인지 네, 알 수가 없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먹으면은 그냥 매도하는 게 상책입니다. 한 종목은 오십만 원 먹었었는데 더 먹으려고 욕심부리다가 오십만 원 까먹고 끝났어요. 반대로. 네, 그런 식으로 음, 어느 정도 먹으면 이익 실현을 해야 됩니다. 주식은. 네, 알 수가 없습니다. 네, 그리고 한국프라임지도 오늘 보면은 이천백사십 원까지 갔었는데 고가가 또 종가에는 또 이천육십오 원, 네, 저가에 끝났죠. 아, 만약에 장이 진짜 안 좋아진다면 천팔백 원대까지 빠질 수가 있어요. 천팔백 원대까지 빠지면은 네, 그때 추가 매수를 하면 됩니다. 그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빠지면 추가 매수하라겠죠. 네, 이천이백 원대에 됐으니까 네, 지금 장이 이제 너무 안 좋게 돌아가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지면 추가 매수하면 되겠네요. 천팔백 원까지 빠지면 천팔백 원대. 네, 그러면은 평균 단가가 음, 한 이천 원 정도, 이천 원 정도 되니까 다음에 좀만 올라와도 본전이 되겠죠. 만약에 이제 그 음, 악재가 이제 그 좀 사라지고 반영이 되면은 또 급등하게 돼 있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아, 추가 매수하는 것도 한 번에 다 하지 말고, 네, 분할로 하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단기간에 이제 삼, 사월 달 돼가지고 날씨가 조금 포근해지면은 끝난다는 전문가도 있고, 아니다, 길게 갈 것이다. 전 세계적으로 지금 퍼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길게 가서 전 세계에 내 경제에 타격이 올 수 있다는 그런 전문가도 있습니다. 아, 앞으로 한두 달 있다가 날씨가 좀 더워지면은 끝난다는 전문가가 팔십 퍼센트 확률이, 네, 장기화가 돼가지고 전 세계로 퍼져서 경제에 큰 타격을 줄 것이다 하는 전문가가 이십 퍼센트 정도로 나오고 있다고 하네요. 그런데 확률적으로 볼 때는, 네, 좀 한두 달 있다가, 네, 사그라든다는 확률이 높-, 높긴 한데, 음, 지나고 봐야 모든 걸 알기 때문에 일단 대비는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도 어제하고 똑같이 그 헷지 걸은 게, 어, 아주 급등락을 줬죠. 그 아침에 백팔십오 원에 지수가 많이 올라오기 시작해가지고 백팔십오 원에 시작한 게 백육십 원까지 빠졌다가 삼백사십오 원까지 올라갔었어요. 그러니까 저가로 보면 더블이 더 나왔던 거죠. 더블이. 그랬던 게 다시 또 보합까지 이백삼십오 원까지 빠졌다가 종가에는 이백육십오 원에 끝났거든요. 네. 이런 식으로 급등락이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그 이 옵션이라는 것은 그 헤지 걸어놓고 가만히 내비둬야지, 좀 수익이 났다고 해가지고 중간에 매도하고 뭐 올라갈 때 매도하고 내려갈 때 매수하고 기계처럼만 탁탁 맞으면은 돈을 훨씬 많이 벌겠죠. 근데 고점에서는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. 지수가 항상 그래요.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 팍팍 미끄러지기 때문에 그때는 놓치기 쉬워요. 그건 몇 푼 먹으려고 팔다 보면은 큰 걸 놓칩니다. 저번에도 그랬잖아요. 저번에도 그냥 가만히 있으면 육천만 원 먹으려면 그걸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그거 좀 끌어 먹어서 결국 먹은 게 돈 천삼백만 원밖에 못 먹었잖아요. 천삼백만 원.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겁니다. 이 지수를 보면은 그 처음에 고점에서는 오르락 내리락을 많이 해요. 이런 식으로. 여기서도 그랬잖아요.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며칠 이렇게 하잖아요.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꼬리가 이게 상당한 겁니다. 가다가 팍팍 내려 꽂잖아요. 이게 삼 일. 여기서 그냥 뭐 놓치면 끝나는 거예요. 놓치면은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만약에 반등해서 올라가면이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 할 수 없지만 만약에 빠지게 되면 푹 내려가면 이틀 푹 내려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그때 크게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그거 조금 돈 빼고 먹으려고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먹지를 못해요. 저번에 여기서 이십 원짜리가 여기에서 이백 원에 왔다 갔다 했었잖아요. 이백 원 됐다, 백 원 됐다, 삼백 원 됐다 여기서 계속 그랬거든요. 이백 원 됐다, 이백 원 됐다. 그래도 이백 원에 팔았는데 그게 여기서 육백 원에 끝났잖아요. 육백 원에.
그래 가만히 있었으면 여기서만 해도 세 배는 먹은 건데, 네, 세 배. 몇십만 원 먹으려고 하다가 이만 주만 갖고 있었어도 네, 팔백만 원 먹는 거예요. 여기서. 여기서 이십만 원치만 샀어도 육백만 원 먹고 이백만 원치 샀으면 육천만 원 먹는 건데 가만히만 있었으면 그걸 못 견뎌 여기서 팔고 사갑니다. 네, 저도 그랬거든요. 이천백 포인트까지 그때 빠진다 했었죠. 제가 맞추면 딱 맞췄었는데 이천백 포인트 깰 때까지만 갖고 있었으면 대박이죠. 네, 요번에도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는데, 아, 요번에는 이제 만기일이 많이 남았잖아요. 저번에는 만기일이 근접할 때가 아주 좋았거든요. 근데 요번에는 만기일이 많이 남아가지고 이때는 만기일이, 어, 그 지금보다는 일주일 정도 더 간 거니까 좀 좋았죠. 그러니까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목요일이나 금요일쯤에 만약 이게 추락을 한다면 훨씬 좋은 거죠. 시간 가치가 많이, 많이 앞당겨지니까, 없어지니까. 이때 만약에 이십 원짜리 사려면 똑같이 하면 삼십 배를 먹는 겁니다. 근데 지금은 빠지면 그렇게 못 먹어요. 한 열 배 정도? 많이 먹으면 열 배 정도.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네, 지금은 십 원짜리, 이십 원짜리, 삼십 원짜리 안 잡고 네, 백 원짜리, 이백 원짜리를 잡는 거예요. 또 그 지수가 여기서 이렇게 또 반등한다는 전문가들도 많이 있거든요. 반등한다는 전문가, 또 빠진다는 전문가도 있고 알 수가 없어요. 지수는. 네, 지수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아, 일단 방어를 하기 위해서 좀 지켜봐야 됩니다. 그 제대로 하려면 절반만, 절반은 갖고 있고 절반만 사고 팔고를 해야 되는데 그 물, 그 헤지 거는 게 얼마 안 되잖아요. 그 정도 하려면 헤지를 조금 더 걸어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해야지, 헤지 만지 걸어가지고 오천 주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 오천 주 가지고는 큰 수익이 안 나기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조금 갖고 있으신 분들은 그냥 들고 있는 게 좋고, 조금 많이 갖고 있으신 분들은 절반만 사고 팔고 하면서 네, 대응을 하는 게 좋습니다. 네, 하여튼 주식도 주식이지만은 그 진짜 코로나가 참 걱정되네요. 하루가 다르게 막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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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옵션보다 더 배로 막 움직입니다. 한 명 나왔다, 열 명 나왔다, 사십 명 나왔다, 막 이런 식인데 갈수록, 네, 갈수록 나가면 네, 위축이 됩니다. 네. 그렇기 때문에 그 위생 관리에 네, 철저히 네, 하시기를 바랍니다. 네, 지금 뭐 이제 하락하는 건 그 돌발 악재, 돌발 악재에 하락하는 거기 때문에 음, 진정한 하락이 아닙니다. 진정한 하락이. 진정한 하락은 그 미국 주식이 네, 진짜 올라갈 때까지 올라가다가 언젠가는 터질 거 아니에요. 네, 그때가 진짜거든요. 네, 그때는 음, 헤지로 진짜 대박이 나옵니다. 그때 되면 올 가을 정도나 겨울에 미 대선 끝나고라고 했죠.
미국 대선이 끝나고 십일월 달 넘어서 십일월 달이나 십이월쯤에 아, 한번 크게 빠지지 않을까, 네, 그 생각이 듭니다. 그때는 진짜 헷지로 한번 대박을 한번, 네, 바라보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한동안은 주식을 저가로 사가지고 고가에 파는 그 단타, 네, 단타 명목으로, 네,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보유해가지고 들고 있는 것보다는 단타 명목으로. 그리고 그 수익이 난 거나 본전된 거는 좀 매도를 해가지고 현금을 좀 확보해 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아, 지수가 어떻게 흘러갈지 지금 예측하기가 힘들어요. 예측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일단, 네, 대응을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수가 저점 찍을 때까지는 현금 보유하고 있어도 그 매수 추천은, 네, 안 할 생각이거든요. 그 헷지 말고는 매수 추천은 안 할 생각이니까 그 그런 식으로, 네, 대응을, 네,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저녁 방송은, 네, 이만 마치겠습니다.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